내가 좋아하는 만두를 영상으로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한 만두소를 만드는 과정 중에 1번 버섯을 다질 겁니다. 버섯을 다질 때 마늘이랑 버섯을 칼로 다지니까 팔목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편하게 락앤락으로 가는 게 더 편할 것 같고, 큰 덩어리가 잘 안 갈리니 우선 칼로 다듬기를 하고 락앤락으로 편하게 잘라볼 겁니다.
만두소에 들어가는 속재료를 다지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만두소 재료가 다져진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숙주도 넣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여러가지 속재료가 다져진 모습입니다. 두부를 이번에 짜보기로 하겠습니다. 노란 속 주머니에다가 두부를 넣고 용감하게 있는 힘을 다해서 다 짜봤습니다. 하얗고 뽀얀 국물이 나오고 있죠? 두부가 짜여진 모습입니다. 수분이 말라진 두부와 다져진 야채가 보여집니다. 이제 고기가 남았습니다. 정량의 고기를 볶아 보겠습니다. 갖은 양념을 붓고 마지막에 참기름을 넣었습니다. 센 불 9번에 돼지고기를 강하게 볶으니 소음과 함께 연기가 나고 있습니다. 돼지고기와 두부가 한꺼번에 짜여진 모습을 넣고 이제는 고소한 참깨도 갈아 넣어 보았습니다. 볶은 재료를 섞고 야채와 갖은 다진 양념을 넣어서 속재료를 섞었습니다. 간이 심심한 것 같아서 소금하고 참기름, 간장, 후추를 더 첨가했습니다. 간장은 두 종류를 썼는데요. 그냥 국간장도 쓰고 외간장을 많이 넣은 편입니다. 두부에 양념이 되어 있지 않아서 2차 간을 하고 다시 한번 섞어 보았습니다. 두부를 찌려고
우엉 삶은 물 만두 넣을 때 넣으면 향기가 좋아서 한번 시도해본다. 맛있어져라. 부드러워질 것 같아서.
이제 만두를 빚어 보겠습니다.
만두피를 보면 밀가루가 있는데 이 밀가루를 벗기면 훨씬 더 맛이 부드러워서 밀가루를 벗기고 한 숟가락, 그 다음 껍데기에 붙어야 되니까 미지근한 물에 테두리를 맞춰서 꾹꾹 눌러주면, 냉동만두는 찌기 때문에 피 파는 거는 잘 안 터져. 그래서 편하고 잘 빚어지는 것 같아. 고기만두도 훨씬 맛있네. 김치만두는 채 썰어야 되고 짜야 되고 힘든데 김치만두만큼 고기만두가 맛있고 일도 반이나 줄어. 야채는 안 다지고 야채기 커터기로 하면 되고 두부만 짜면 되니까 만두피를 산다면 완전히 적극 추천. 일이 거의 없다고 보면 돼. 그리고 국산 두부가 비싸서 국산 두부 조금에 그냥 일반 두부 반반 섞어도 국산 두부 향기가 나니까 그것도 재료 절약하는 방법이고 맛나게 하는 방법인 것 같아. 이제 찜기가 지금 끓는 소리가 나니까 이거 쪄보려고 우선 찜기를 열어요. 다시마 물이 밑에서 부글부글 끓고 우엉이랑 들어간 삶은 물이니까 우엉 향이 나고 있어. 방금 빚은 만두를 한번 쪄보겠습니다. 9번 세기에 5분이면 만두가 익을 것 같아요. 불 조절 9에다가 찐 상태인데 너무 맛있어 보여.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 표고버섯이랑 파가 잘 보이는 것 같아요. 투명하게 잘 익은 것 같아요.
먹음직스러운 만두가 보여집니다. 만두가 익어진 모습입니다. 만두를 먹으려고 젓가락과 간장을 준비했습니다. 만두소가 하얗게 잘 나왔습니다. 국물김치랑 먹으니까 금상첨화고요. 촉촉한 만두가 정말 맛있습니다. 완성된 만두를 냉동실에 넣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국인은 김치 만두가 생각이 나서 만두소를 반을 남겨서 김치를 넣기로 했습니다. 다져진 김치를 가지고 만두소에 섞겠습니다. 약간의 고춧가루가 필요한 것 같아서 첨가하겠습니다.
결국에 김치만두가 먹고 싶어서 김치 속을 넣고 저기 만두 위에 피에 빨간 고춧가루 묻은 거 보이시죠? 아무래도 한국 사람은 김치만두가 그리운가 봅니다.
김치만두가 찐 모습입니다. 빨갛게 보여서 김치만두처럼 보이고요. 시식해 보겠습니다. 단무지랑 먹어보겠습니다. 남아있는 만두를 냉장고에 저장하기로 하겠습니다. 12개를 한 봉지에 지퍼락에 넣으면 딱 맞는 사이즈가 되고, 냉동실에 지금 안에 있는 것도 만두 빚어놓은 게 있고, 이번에도 남아있는 만두를 보관해서 두고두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적은 돈으로 행복한 일상을 공유하는 오늘의 만두 송여사입니다. 안녕.